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독자분들이 한국 분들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 분들의 재산을 보호하고 또 증식하는데 유용한 그런 인포메이션을 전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요즘 보면은 지난 닷컴 버블이 있었죠. 닷컴 버블에서 우리가 한국 분들이 많이 또 손해를 봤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동산 버블이 있었고, 부동산 버블이 있으면서 증시가 또 버블이 있었고요. 그런데 거기에서 잘못 들어갔다가 크게 손해를 보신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있고, 이번에 또다시 세 번째, 그러니까 2000년도, 2007년도, 그리고 지금 2013년에 왔을 때 세 번에 거친 지금 triple top으로 최고치로 지금 증시가 올라와 있고, 그리고 부동산이 그동안에 많이 죽었다가 지금 급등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과연 우리가 우리의 재산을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은 어디에다가 재산을 묻어둬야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냐. 그리고 앞으로 또 그렇게 올라갔던 것이 예전처럼 또 한 번 폭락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가능성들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결정하는데 현명한 결정할 수 있는 그 베이스가 되는 그 중요한 인포메이션을 독자분들에게 전달하는 것이 저의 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죠.